오늘은 유월, 유월 오일 목요일입니다. 말씀은 레위기 사 장 십삼 절로 이십일 절 말씀이 되겠습니다. 제가 봉독합니다. 만일 이스라엘 온 회중이 여호와의 계명 중 하나라도 부지 중에 범하여 허물이 있으나 스스로 깨닫지 못하다가 그 범한 죄를 깨달으면 회중은 숫송아지를 속죄제로 드릴지니 그것을 회막 앞으로 끌어다가 회중의 장로들이 여호와 앞에서 그 수송아지 머리에 안수하고 그것을 여호와 앞에서 잡을 것이요, 기름 부음을 받은 제사장은 그 수송아지의 피를 가지고 회막에 들어가서 그 제사장이 손가락으로 그 피를 찍어 여호와 앞 휘장 앞에 일곱 번 뿌릴 것이며 또 그 피로 회막 안 여호와 앞에 있는 제단 뿔들에 바르고 그 피 전부는 회막문 앞 번제단 밑에 쏟을 것이며 그것의 기름은 다 떼어 제단 위에 불사르되 그 송아지를 속죄제의 수송아지에게 한 것 같이 할지며 제사장이 그것으로 회중을 위하여 속죄한즉 그들이 사함을 받으리라. 그는 그 수송아지를 진영 밖으로 가져다가 첫 번 수송아지를 사름같이 불사를지니 이는 회중의 속죄제니라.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레위기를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을 잘 듣고 복음을 다시 한번 깨닫는 귀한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말씀은 이 속죄제에 대한 말씀입니다. 이 레위기는 대표적인 다섯 가지의 제사에 대해서는 말씀하고 있잖아요. 뭐 속죄제, 속건제, 화목제, 번제, 소제. 그 중에 이제 속죄제를 말씀하고 있는데, 이제 모르고 지은 죄를 지었던 사람이 사함을 받기 위해서 희생제물을 올려드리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모르고 죄를 지었다가 나중에 죄를 깨닫게 되면 수송아지 한 마리를 제물로 드리는데, 장로들이 와서 수송아지 머리에다가 안수를 하고, 어, 이 안수를 한다고 하는 것은 이제 죄를 전가하는 거죠. 그리고 잡아서 피를 받아서 회막에 들어가, 회막에 들어가서 지성소 휘장 앞에다가 그 피를 손가락으로 찍어서 일곱 번 뿌리게 됩니다. 그리고 나와서 번제단 네 모퉁이에 있는 그 뿔에다가 또 피를 바르게 되고, 어, 송아지의 그 기름 덩어리는 번제단 위에 태우고 나머지 고기는 진 바깥으로 나가서 이제 불살라 버리는 그런 제사 형식을 이제 속죄제라고 하는 것이.
이 레위기를 보면서 이 제사, 제물을 드리는 의식을 보면서 왜 우리가 이것을 읽어야 되는가 그런 질문할 수가 있어요. 그러나 우리가 이 제물을 드리는 구약의 제사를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그 대속의 죽음을 미리 바라볼 수 있어야 된단 말이죠. 그래서 구약의 제사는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음에 대한 예표다, 모형이다 이렇게 고백을 하게 됩니다. 오늘 말씀으로 들어가서 이것을 이제 복음적으로 우리가 해석하면서 깨닫게 되는데 몇 가지 나누기 원해요. 첫 번째로는 죄가 크던 작던 많던 적던 해결해야 될 대상이다라는 것입니다. 십삼 절에 만일 이스라엘 온 회중이 여호와의 계명 중 하나라도 부지중에 범하여 허물이 있으나 스스로 깨닫지 못하다가, 이렇게 시작이 되고 있어요. 계명 중에 하나라도 범하면 허물이 있다고 하는 거예요. 한 가지의 죄를 범해도 그것이 영적으로 죽은 자라고 하는 거죠. 해결돼야 될 그런 문제라고 하는 것입니다. 에베소서 이 장 일 절에 그가 허물과 죄로 죽었던 너희를 살리셨도다. 한 가지라도 계명을 지키지 않았으면 허물이고 결국 죄로 인해서 영적으로 죽은 것과 마찬가지다. 이것을 이 말씀을 통해서 깨닫게 되는 것이에요. 다리를 한번 생각해 봅시다. 이쪽에서 저쪽으로 넘어가야 되는데 가운데는 깊은 계곡이 있어요. 떨어지면 죽을 수밖에 없는 엄청난 깊은 계곡입니다. 왼쪽에는 우리의 삶이 있고 오른쪽에는 하나님이 계셔요. 바로 하나님이 계신 그곳이 구원의 자리고 영생의 자리죠. 그곳으로 넘어가기 위해서는 다리를 건너가야 되는데, 근데 죄로 인해서 그 다리가 끊어졌습니다. 근데 죄가 어떤 사람은 많이 졌어요. 일 미터가 끊어졌어요. 어떤 사람은 조금 졌어요. 일 밀리미터가 끊어졌어요. 하지만 결과는 똑같다고 하는 것이에요. 다리는 끊어진다고 하는 것입니다. 작은 대전, 조금 죄를 지었던, 많은 죄를 지었던 간에 마찬가지라고 하는 것입니다. 뭐 작은 죄라고 하면 뭐 거짓말이 될 수도 있죠. 뭐 큰 죄라고 하면은 그것을 살인죄라고도 할 수 있겠죠. 강인, 강간, 살인. 크기는 다를지 모르지만 결국 그 다리는 무너질 수밖에 없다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 인간은 백 퍼센트 온전한 사람 아무도 없어요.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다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결국 우리가 이 죽음의 계곡을 건너갈 수 있는 방법이 아무도 없다고 하는 것입니다. 결국 온전한 다리, 십자가를 통해서만 우리가 구원의 다리를 건너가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나의 공적의 다리가 아닌 예수님이 만들어 놓으신 그 십자가의 다리, 우리가 그 다리를 확인하고 그것을 선택해서 걸어가는 것, 그것이 바로 믿음이라고 하는 것이에요. 뉴저지의 어느 동네에 가봤더니 다리가 두 개가 있어요. 하나는 오래된 다리에 자동차가 못 들어가도록 어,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새로 된 다리가 있어요. 근데 이제 오래된 다리는 사람은 건너가게 돼 있어가지고 어, 옆으로 그 새로 만든 다리로 들어가는 길 옆으로 빠지는 길이 있어요. 그렇지만 거기는 분명히 표지판이 있어요. 근데 만약에 그 표지판을 무시하고 옛날 다리로 차가 들어갔다, 결국 거기서 다 문제가 생길 수 있죠. 다리가 무너질 수도 있겠죠. 너무 오래돼서 그 무거운 차가 들어갈 수는 없는 그런 상황이란 말이죠. 마찬가지입니다. 성경에서 우리에게 경고를 하고 있어요. 지금까지 내가 세워왔던 그 무너질 수 있는 다리, 글로 들어가지 말라는 거예요. 내 힘으로 내가 노력해서 구원을 받을 수가 없다는 거예요. 건너갈 수 없다는 것입니다. 경고하는 그 말씀을 우리가 보고 바르게 선택하는, 십자가를 선택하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붙드는, 이것이 믿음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는 죄는 깨달아야 죄가 된다고 하는 거예요. 십사 절에 보면은 그 범한 죄를 깨달으면 회중은 숫송아지를 속죄제로 드릴지니. 깨달아야 제물을 드릴 수 있다. 죄를 깨달아야 십자가의 사건이, 예수님의 죽음의 사건이 대속의 사건이라고 하는 것을 내가 깨닫고 고백하게 된다는 거죠. 은혜를 알려면 죄를 인정해야 된다는 것이죠. 그런데 문제는 그게 쉽지 않다고 하는 거죠. 왜냐하면 우리가 죄 안에 살고 있기 때문에 안에서 죄를 보면 잘 몰라요. 밖에서 봐야 되는데 우리는 죄 속에 있기 때문에 잘 구별해내지 못한다고 하는 것입니다. 죄가 원래 그런 거, 죄인지 그것이 죄인지를 잘 몰라요. 그냥 그런 건가 보다, 원래부터 그런 건가 보다 이렇게 생각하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많은 사람들은 죄라는 소리를 듣기 싫어합니다. 죄를 선의 부족이다, 조금 부족한 선이다 이렇게 표현을 하려고 그래요. 그 얘기는 죄의 실체를 인정하지 않으려고 합니다. 그러나 성경에서는 죄를 우리를 멸망시키기로, 멸망으로 인도하는 실체로 설명을 하고 있어요. 요한일서 삼 장 팔 절, 죄를 짓는 자는 마귀에게 속한 나니 말씀하고 있고, 에베소서 이 장 이 절, 너희는 그 가운데 행하여 이 세상 풍조를 따르고 공중의 권세 잡은 자를 따랐나니. 그래서 우리를 죽음으로 이끄는 마귀를 따라가는 영적 타락의 모습이라고 하는 거죠. 잊지 말아야 될 곳에 있는 것이 바로 죄라는 거예요.
죄는 단순히 선의 부족이 아니라 뒤틀린 모습이고 왜곡된 모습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 어거스틴은 죄는 뒤틀린 사랑이다. 온전한 사랑은 하나님의 사랑인데 헛된 것을 사랑하는 뒤틀린 사랑이라는 것이죠. 루터는 죄는 안으로 굽은 마음이라, 바깥을 향해서 하나님을 향해서 이렇게 가야 되는 그것이 믿음인데 나를 향해 굽어져 있는 마음, 내 중심으로 살아가는 그러한 왜곡된 모습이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죄는 선의 부족이 아니라 잘못된 선택, 잘못된 길, 잘못된 방향, 잘못된 사랑이라는 거예요. 그 자리에서 나와야 하는 잘못된 자리라고 하는 것입니다. 문제는 스스로 잘못된 자리에서 나오지 못한다는 게 우리의 한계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것을 알 때에 손을 펼치게 되고 나는 죄인입니다 고백하게 되고 주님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나를 구원하소서, 나를 붙잡아 주옵소서 이렇게 갈망할 때에 십자가의 사건이 나를 잡아주는 구원의 사건인 것을 고백하면서 믿음으로 고백하게 되고 결국 하나님이 나를 십자가를 통해서 구원했다고 하는 감격과 기쁨 속에서 주님을 찬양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세 번째로 오늘 본문을 통해서 깨달아지는 것은 죄는 피로만 해결된다는 거예요. 십육 절과 십칠 절. 기름 부음을 받은 제사장은 그 숫송아지의 피를 가지고 회막에 들어가서 그 제사장이 손가락으로 그 피를 찍어 여호와 앞 회장 앞에 일곱 번 뿌릴 것이며, 그 짐승을 잡은 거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피를 뿌려야 된다는 거죠. 왜 피를 뿌려야 되는가? 히브리서 구 장 이십이 절에 피 흘림이 없은즉 사함이 없느니라. 피를 통해서만 우리의 죄 문제가 해결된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왜 그러면 피를 통해서만 해결이 되느냐? 죄 삯이 사망이에요. 죽음이라고 하는 표시가 바로 피죠. 피가 죽음의 증거란 말이죠. 우리가 죄 때문에 사망을 당해야 되는데, 죽음을 당해야 되는데 대신 짐승이 죽었어요. 바로 그 우리가 당해야 될 그 사망에 대한 증거로 피를 뿌리는 것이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히브리서 십 장 삼 절과 사 절에는 그러나 이 제사장들은 해마다 죄를 기억하는 것이 있나니 이는 황소와 염소의 피가 능히 죄를 없이 하지 못함이라. 그런데 문제는 이 짐승으로 뿌린 그 피가 우리를 온전히 죄의 문제를 해결할 수 없다고 하는 거예요. 이 히브리서에서 하시는 말씀이. 우리의 죄를 온전히 해결시켜 주시는 피는 짐승이 아니라 오직 예수의 피밖에 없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구 장 십이 절에서 염소와 송아지의 피로 하지 아니하고 오직 자기의 피로 영원한 속죄를 이루사 단번에 성소에 들어가셨느니라.
구약 제사의 짐승의 피는 온전히 영원히 우리의 죄를 사해 주실 예수 그리스도의 피의 예표일 뿐이라는 거죠. 실제가 아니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미 구약시대 때부터 우리의 죄를 온전히 해결시켜 주시는 제물이 되시는 분이 예수 그리스도라고 하는 것을 예언했어요. 그것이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이사야 오십삼 장 오 절에 있는 말씀이죠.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바로 여기서 그가 누구예요? 오실 메시아 바로 예수 그리스도라고 하는 것입니다. 영국의 유명한 설교자 찰스 스펄전은 예수의 피는 그 어떤 은행의 금보다 값지며 그 어떤 왕의 보석보다 귀하다, 그렇게 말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것이 죄인, 죄인을 의인으로 변화시키는 능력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종교개혁자 마틴 루터는 나는 나 자신이나 나의 행위가 아닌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피를 의지한다. 그분의 피는 나의 모든 죄를 덮기에 충분하다. 어메이징 그레이스를 작곡했던 뉴, 존 뉴턴은 나는 큰 죄인이며 예수는 위대한 구세주이시다. 그분의 피는 나의 어떤 죄보다 강하다. 우리 스스로가 해결할 수 없는 이 죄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피밖에 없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에게 이 이미 은혜가 이미 주어졌음을 믿고 오늘 십자가를 바라보면서 감사와 찬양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그 은혜의 가치를 다하기 위해서 하나님께 감사로 예배하고, 주님께서 내가 거룩하니, 하나님께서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할지어다. 우리를 향해 거룩을 요청하시는 주님의 음성에 응답하며 다시 한번 죄를 멀리하고 하나님의 뜻을 향해 걸어감으로 거룩한 삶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되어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구약의 제사를 통해 우리 예수님의 십자가의 대속의 죽음을 보게 됩니다. 구약의 제사는 온전하지 못한 제사였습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제사는 우리의 죄를 완전히 해결시키는 온전한 은혜의 통로인 줄로 믿습니다. 헛된 것 추구하고 헛된 것으로 구원받으려고 하는 어리석은 자 되지 말게 하옵시고, 오직 예수의 피밖에 없다고 하는 믿음의 고백을 가지고 십자가 앞에 엎드려 회개하고 믿음으로 십자가 붙들고 영원을 향해 걸어갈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